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64번째 시간으로 꿈 해몽법 편에서 12편에서 원숭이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역학에서 보면은 원숭이띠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니까 우선 띠를 설명하려 그러면은 띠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상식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역학에서 원숭이라는 음력 7월을 나타내는데요. 음력 7월이라는 것은 입추처서라는 절기입니다. 항상 띠를 생각할 때는 절기를 환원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주역에서는 8번 땅이라든지 엄마 자리에 들어가죠. 땅이라는 것은 음력 7월에 보면은 입추 처서가 되면은 벼가 꽃이 피어가지고 열매를 맺어 있습니다. 그 열매를 맺어가 있기 때문에 벼가 완전하게 아직은 익지 않은 시기죠. 익지 않는다는 것은 아직까지 이제는 논에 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원숭이라는 것은 당사주에 보면은 좀 외롭다 이렇게 보고 있죠. 왜 외로울까요? 원숭이는 주로 보면은 일반 동물들하고 틀리게 다람쥐나 원숭이들은 주로 나무에 올라갑니다. 물론 자기들이 좀 연약한 것도 있지만 조금 팔이 길고 팔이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고양이과들 사자라든지 호랑이들이 보면은 동물들을 사냥을 할 때는 주로 앞다리를 사용을 많이 하죠. 그러나 원숭이는 특히 발달한 정도가 아니고 나무를 굉장히 잘 탑니다. 표범이라든지 호랑이 종류들이 나무가 좀 잘 타는 것도 앞발을 활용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식 동물들은 앞발이 부드럽지 않지요. 앞발이 발달하지 않기 때문에 맹수들에게 싸움에서는 기껏 뿌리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죠. 원숭이라고 하는 것은 입추처서기 때문에 벼와 연관이 있고 주역에서는 그곳을 8번 땅이라든지 엄마 자리라고 했죠. 땅은 항상 엄마와 같지 않습니까? 항상 땅은 특히 일반 땅이 아니고 재배될 수 있는 논이나 밭을 이야기하는 거죠.
뭐 심고 베고 나면 또 다른 걸 심어야 되고 또 그러니까 하염없이 그 엄마같이 일을 하는 거죠. 뭐 요즘 엄마도 그렇지만 옛날에 엄마들은 어떻게 됩니까? 결혼을 한 순간부터 아이를 낳아야 되고 또 그 아이를 뭐 기저귀부터 갈아서 밥을 먹이고 뭐 젖 먹이고 또 그 다음에 뭐 남편 수발 들고 시댁에 또 어떤 모든 일들을 도맡아 하면서 그렇게 뭐 별로 칭찬받는 것보다는 주로 그 야단을 맞으면서 이렇게 자라고 또 그것이 습관이 돼서 자기가 며느리 보면 또 같은 전철을 밟는 겁니다. 근데 그 자리가 그 기문둔갑에는 사문이라고 하고 있어요. 사문이라는 것은 뭘까요? 죽는 문이라는 거죠. 죽음의 문이라는 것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태양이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가 그 자리가 원숭이 자리인데 그 남서쪽으로 태양이 많이 기울었죠. 기울었기 때문에 사문이라는 것은 그 서울로 이렇게 가보면 3시에 5시 사이에 뭐 울산이나 부산, 서울을 가면 햇살이 눈이 부시고 앞을 뜨지를 못합니다. 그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태양이 이미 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자리를 사문이라 그러고 산양도 그 사문 쪽에서 생문 쪽으로 공격을 해 들어가면 짐승들 눈을 못 뜨니까 어떻게 돼요? 화살이나 총을 맞고 잡을 수가 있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는 외롭다. 그것을 갖다가 꿈속에서 보면은 또 이거 외로운 것을 원숭이가 보면 외롭다. 무슨 자식에 관계되는 것이다. 안 그러면은 엄마 자리이기 때문에 온순하다. 그러니까 뭐 굴복하는 거죠. 온순하기보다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닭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